안녕하세요. 아르테 안소장입니다. 이번 영상은 독일 베를린에 있는 공동주택입니다. 지도에서 한번 찾아볼까요? 여기가 독일이죠. 독일의 동부 쪽 베를린 쪽 들어가 볼게요. 베를린의 쿠르푸르스텐 거리라고 했는데 쪽 어딘 것 같아요. 바로 이제 이 거리 어디쯤인데요. 이쪽 거리 어딘가에 있을 것 같아요. 쭉 한번 찾아가 볼게요. 여기 교회가 있는 거 보니까 저쪽 끝에 어디쯤입니다. 여기 사진에서 보면 바로 이 교회죠. 교회가 있고 쭉 더 가서 저 끝인데요. 이게 더 이상 못 가네요. 아, 여기 road view가 이쪽에서 이제 좀 끊겼습니다. 지금 이 지도에는 아직 이제 건물이 지어지진 않았는데 road view를 보니까 2008년 7월이에요. 지도상에서도 지금 미술관으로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아마 요 부지에 미술관을 헐고 새로 공동주택을 지었던 모양이에요. 바로 요 땅이죠. 이게 road view도 좀 잘려 있고 자세히 확인을 해봤더니 요 반대편 부지에 있는 여기가 아주 오래된 매춘 스트립 가게들이 있는 곳이래요. 그래서 그런가요? 여기 이제 road view가 쭉 이만큼이 다 끊겨 있네요. 바로 요쪽이 아까 말씀드렸던 매춘 스트립 가게들이 즐비한가 봐요. 그리고 이번에 설명드릴 건물이 이겁니다. 기존의 미술관을 부시고 새로 올린 건물인 거죠. 공동주택으로 총 25세대가 여기 입주를 하게 되는데 사업 진행 방식이 시행자가 25세대를 건설을 해서 분양을 하거나 뭐 임대를 하는 게 아니고 25세대가 모여서 시행의 주체가 된 겁니다. 주택조합을 결성을 했겠죠. 우리나라로 치면 뭐 지역주택조합 사업 뭐 그 정도 되겠네요. 소규모로 진행이 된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25명의 건축주의 의견들이 잘 녹아 있게끔 뭐 계획이 좀 진행이 됐을 것 같기도 해요. 뭐 일단 외관이 상당히 매스가 독특합니다. 전체적인 건물의 입면이 이렇게 들쑥날쑥해요. 마치 이제 톱니바퀴 모양처럼 돼 있는데 공중에서 이렇게 보면 6개의 블럭들 이렇게 박스들이 보이실 겁니다. 제가 이렇게 그리고 있는데요.
요 6개 블럭들이 서로 겹쳐서 조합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입면에서 이렇게 보면 마치 이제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들쑥날쑥, 뭐 평평한 입면이나 뭐 주변의 건물들처럼 거리에 선형과 맞춰서 있는 입면이 아니고 조금 들쑥날쑥해서 기존에 있는 건물들하고는 다른 모습이긴 합니다. 이 디자이너의 의도가 그거라고 해요. 뭐 기존의 건물들은 선형으로 반듯하게 경계를 지어줬다면 지금 디자인한 이 건물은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들쑥날쑥한 공간을 통해서 경계를 좀 허물고 싶었다고 합니다. 설득력이 있긴 해요. 이렇게 선형으로 딱 지어진 건물들은 구분하기가 너무 쉽죠. 경계 지어지기가. 근데 이렇게 톱니바퀴로 들쑥날쑥해서 이 경계선을 조금 모호하게 바꿔서 좀 다른 분위기로 좀 바꿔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뒤에서도 설명드리겠지만 이쪽에 안뜰, 여기에 굉장히 큰 정원이 이렇게 계획되어져 있는데 이 정원과 거리에서의 흐름을 서로 연결지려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더라고요. 뭐 기존의 도시들의 공간 구성을 간단하게 요걸 살펴볼까요? 보시면 뭐 유럽의 주택들이 대부분 그렇겠지만 이렇게 중정형으로 꽉 선형을 지어져서 외부의 공공 영역과 이 안쪽에 약간은 사적인 영역을 구분 짓습니다. 이 건물이요. 근데 그런 게 좀 싫었다고 해요. 그래서 이런 경계선도 모호하게 만들고, 그리고 이 1층과 전체적인 이 건물의 이미지를 투명하게 만들어서 어떤 개인 간의 영역을 최대한 소통이 이루어질 수 있게끔 했다고 해요. 뭐 어디까지 소통이 이루어지겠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도면을 일단 우선 살펴보면 여기가 1층 평면입니다. 1층 평면에서도 아까 6개의 박스가 어렴풋이 다 보이지 않나요? 상당히 이제 의도대로 이 평면의 디자인도 잘 끌고 갔어요. 쭉쭉쭉 보이시죠? 이렇게 박스 6개가 겹치게끔 디자인이 됐었죠. 그리고 이쪽의 거리를 이 안쪽에 있는 마당까지 깊숙이 끌고 들어온다고 했어요. 서로 투명하게 소통한다고 했었죠. 바로 그 공간들이 요 공간들이에요. 이 공간들이 상당히 공공성을 강조했던 공간이에요. 두 개가 투명하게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. 뭐 이쪽도 마찬가지고요. 이쪽도 이렇게 투명하게 연결되어 있죠. 물론 이제 동선도 이쪽에 사람이 이쪽으로 들어와서 바로 안쪽에 마당까지 들어올 수 있게끔 계획을 했어요. 이쪽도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들어와서 이쪽으로 이렇게 접근을 할 수가 있죠. 그리고 1층에 보시면 주거의 영역은 요거 하나인 것 같아요. 여기만 이제 주거 세대가 하나 돼 있고, 나머지 공간들은 이쪽 지역사회의 아이들을 위해서 오픈을 해놨다고 해요. 공간을 제공하고 뭐 정원도 개방해 놓고, 뭐 공공주택이 아니면 이렇게 하기 힘들 건데 아마도 독일의 주거 정책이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강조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. 뭐 상당히 놀랍긴 합니다. 뭐 쉽지 않을 텐데요. 근데 더 놀라운 거는 바로 이 평면에 있어요. 이 25개의 세대가 들어가는데 평면을 좀 살펴볼게요. 좀 읽기가 되게 복잡해서 저도 좀 한참 헤맸는데 요렇게가 한 세대고 위층에 올라가면 여기를 포함한 게 한 세대예요. 도면 두 개를 같이 놨는데 요게 이제 쉽게 하층 평면이고 이게 상층 평면이라고 하겠습니다. 이쪽 유니트 먼저 살펴볼게요. 저층부에는 이렇게 주방, 식당, 거실 공간이 돼 있고 이렇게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. 그럼 출입은 이쪽 계단실 그리고 승강기를 통해서 이렇게 출입을 하겠죠. 그리고 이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실내 계단이에요. 세대 내 이렇게 올라온 거죠. 그러면 여기에 침실이 하나 있는데 이 침실에는 별다르게 따로 구분이 져 있지 않아요. 즉 여기 있는 이제 화장실을 제외한 나머지는 벽이 없습니다. 뭐 그냥 원룸 같은 분위기겠네요. 상당히 큰. 근데 제가 많이 놀란 게 이 평면만 보면 그냥 뭐 상당히 흥미롭게 조합이 된 평면처럼 보이는데 단면도와 전체적인 개념을 확인하면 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과격합니다. 컨셉이. 단면도인데요. 단면도를 보시면 아까처럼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해서 한 세대가 되는 거죠. 그 위에도 이런 식으로 이제 세대를 묶어가는 거예요. 거실 부분은 이렇게 층고가 상당히 높게 된 거죠. 뭐 복층형 구조예요. 여기도 마찬가지죠. 이렇게 복층형 거실 부분은 상당히 높게 돼 있고 위에 올라가면 뭐 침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돼 있는 그런 컨셉인데 이 옆에 세대는 이렇게 한 층 사이에 물려 있습니다. 뭐 이런 컨셉은 뭐 예전부터 많이 있어서 독특하진 않은데 제가 되게 놀랐던 개념이 뭐냐 하면 바로 이거예요. 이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이제 isometric이에요. 그러니까 여기에 해당되는 평면을 한번 띄워볼게요. 바로 여기 isometric이 해당되는 평면 영역이 여기에요. 여기 코아가 바로 이쪽 코아가 되겠죠. 그래서 여기가 주방 식당이 돼 있고 이쪽이 침실 공간으로 돼 있는데 바로 여기죠. 요 영역과 요 영역입니다. 그러면 이쪽에서 요 영역은 어디냐? 바로 위층으로 올라오면 이 영역입니다. 즉 다른 세대인 거예요. 세대가 달라요. 근데 여기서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사다리로 연결이 될 수 있게끔 해놨어요. 이 디자이너의 개념은 뭐냐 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적 영역을 서로 필요에 의해서 연결 짓고 소통할 수 있다라는 얘기죠. 수직 수평으로 세대 간의 연결이 가능하다라고 <laughs> 여기에 디자이너가 설명을 하더라고요. 아니, 굉장히 뭐 진보적이라도 너무 진보적인 건가요? 아니면 뭐 이쪽의 어떤 문화를 제가 이해를 못해서 그런지 도저히 <laughs> 이해가 안 가는데, 이웃들 간에 유닛을 합칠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서로 간의 커뮤니티를 위해서 개방할 수도 있고, 뭐 말 그대로 25세대가 다 합의를 하면 이 25세대가 다 개방이 되는 거예요. <laughs> 정말 놀랍습니다. 하지만 이런 선택의 영역, 내가 열을 것인지 닫을 것에 대한 영역은 각자 개인의 몫으로 남겨뒀다고 해요. 그래서 가능성만 그렇게 열어둔 건물이라고 합니다. 아니, 그렇다 치더라도 상당히 뭐 놀라운 개념이 아닐 수 없어요. 어휴, 깜짝 놀랐습니다. 바로 이제 사진에서 보면 여기 영역인 거죠. 여기가 이제 구조벽이 아니기 때문에 이 막지 않고 오픈을 하게 되면 뭐 여기가 연결이 되는 거죠. 아까 그림에서 있듯이 이렇게 사다리를 놓게 되면 이웃집하고 이제 소통이 되는 거예요. 진짜 놀랍지 않나요? <laughs> 이런 개념을 일단 진행했다는 것 자체가 되게 놀랍고, 그거를 또 받아들여서 25명의 조합원들이 다 동의를 해서 이제 이 건물이 지어진 거 아니겠습니까? 게다가 이것뿐만이 아니고 이 건물 전체가 굉장히 투명해요. 아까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거리, 굉장히 이제 번잡한 거리인데 이 번잡한 거리에서도 실내가 훤히 보입니다. 이렇게 다 훤히 보이죠? 그리고 안쪽에 마당에서 보면 이 반대쪽 거리까지도 이렇게 보여요. 굉장히 투명하게 이 건물을 연출을 했어요. 뭐 거주자의 삶을 들여다볼 수 있게 하겠다라는 <laughs> 디자이너의 개념이 여기에 녹아 있다고 해요. 25명의 건축 조합원분들이 그거를 다 동의를 했다는 거잖아요. 사실 굉장히 놀랍습니다. 세대 안의 사진을 좀 살펴볼까요? 세대 안 사진인데요. 이렇게 높은 부분이 있고 이렇게 낮은 부분이 있죠. 이 낮은 부분 위에는 바로 다른 세대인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보면 구조벽이 아닌 것처럼 보이긴 하죠. 이게 가벼운 벽인데 이 벽을 제거하면 바로 이웃집하고 소통이 가능하다, 이런 개념인 거죠. 뭐 특별하게 벽을 마감을 한다던가 하진 않았어요. 굉장히 심플하게 날 것 그대로를 다 노출을 했고요. 뭐 이렇게 다 노출을 해도 그렇게 나쁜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. 워낙에 이 건물 자체가 투명해서 뭐 특별하게 뭐 꾸미지 않아도 <laughs> 날 것 그대로를 다 보여주는 느낌인데요. 마치 내 삶도 이렇게 드러날 수 있게끔, 들여다볼 수 있게끔 다 오픈한 것처럼 그렇게 보여지네요. 그래도 다행히 욕실에는 구분 칸막이가 있습니다. 벽으로 다 막아놔서 <laughs> 개방되진 않았어요. 이 사진에서 보듯이 마치 그냥 카페를 설계한 거 마냥 그 외부와의 소통을 적극적으로 이렇게 투명하게 다 열어놨습니다. 뭐 이거는 옥상 쪽의 사진인데요. 지금처럼 옥상도 다 접근이 쉽게끔 접근로를 다 만들어 놨습니다. 느낌 좋은데요? 네, 오늘은 독일 베를린에 있는 공동주택에 대해서 살펴봤는데, 뭐 저는 사실 굉장히 충격을 좀 받았어요. 뭐 개념도 개념인데 25명의 이 건축주분들이 다 동의를 했다는 거잖아요. 이런 개념의 어떤 건물들을 짓고 내가 거기에 들어가서 살겠다라는 거니까. 근데 저라면 <laughs> 여기 들어가서 못 살 것 같아요. 이렇게 투명하고 이렇게 열려있는 공간에서 마치 옷을 입지 않고 거리를 활보하는 느낌이랄까? <laughs> 그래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유, 대단합니다. 확실히 문화가 차이가 이렇게 좀 많이 큰 것 같아요. 이런 주거 부분을 바라보는 시각도 굉장히 다릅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